헬기 두 대가 내리고 세 대째 내리고 있는데 제가 그냥 뛰어가는데 계엄군하고 딱 만났어요.
아.
특공대하고.
그래서 뭐라 그러셨어요?
그래서 같이 뛰었죠. 근데 그러니까
<laughs> 계엄군들한테 아 어디로 가냐고 나도 들어가야 된다고 이런 국회의원하고 같이 뛰어.
예, 그래 어디로 가요? 그랬더니 같이 뛰었어요.
<laughs> 우리 의원님 왜 이러시죠? <laughs> 이게 제일 웃겨. 이때까지 <laughs>
<laughs> 제가 이제 인천 연수을이거든요. 거기서 10시 30분 그때 이제 연락이 왔어요.
빨리 출발하셨다.
아니 출발이 아니고요.
아니에요?
예, 그때 연락이 받다 가짜 뉴스라고 거짓말이라고 이제 확인하는데 또 한 5분 걸렸죠. 근데 진짜더라고요.
5분이나?
미쳤구나.
<laughs> 예.
아니 믿기지가 않았으니까.
그렇지.
우선 이제 제 수행하는 친구 서울 쪽이라 오라고 그러고 체포조가 왔는지 안 왔는지 이제 문 열고 보고 제가 먼저 이제 튈 테니까 와이프 보고 돈 좀 가지고 나와라. 어디서 만나자. 그래가지고 이제 보니까 체포조는 <laughs> 없더라고요 아직은. 그래서 바로 나와서 우리 동네 이제 상가 앞에서 와이프를 기다리고.
부인이 돈을 얼마나 가져왔어요?
왜? 아 근데 제가 이제 서랍에 있는 거 한 50만 원 가지고 나오고 와이프는 이제 옷까지 며칠 있을 거.
예.
그리고 이제 국회 가는데 만약에 못 넘어가면 2차 피신 장소를 와이프하고 이제 약속을 하고.
2차 피신장소.
<laughs> 체포 안 당해야 되니까 못 들어가면.
<laughs> 아, 내가 국회를 못 들어가면 2차 피신장소 어디서 만나자.
예, 예.
야, 작전을
지금 밝혀도 되는지.
아, 치밀하시.
잘 세우셨네.
아니 이제 우리 저희 그때 이제 뭐 저 전두환 이런 때 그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?
과거 경험을 생각해 볼 때 국회를 못 들어간다면 내가 도피 생활을 할 것이다.
과거에 그 못 들어가면 그렇지. 그 체포는 안 당해야 되니까 현찰 필요하고 제 아는 집으로 가면 잡혀갈 거고 와이프 아는 집으로 딱 약속을 다 정했습니다 그때.
거기서 거기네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그냥 와이프 만나서 이제 차가 이제 우리 수행 친구 와서 와이프가 옷까지 하고 주면서 딱 출발하려는데 와이프가 뚫어지게 쳐다보더니 갑자기 사랑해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래.
근데 가슴이 갑자기 이거 전쟁터로 가는 거 죽으러 가는가 뭐 이것도 아니고.
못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요, 실제.
예, 그거 진짜 찡했어요. 그리고 예, 근데 그 다음 날 아니 그리고 <laughs> 정성호 의원하고 그 다음 날 정성호 의원이 몇백만 원 받았다 와이프한테.
군인들이 떴으니까. 사랑의 계좌번호는 주고 가. <laughs>
그래서 저도 와이프한테 그 다음 날 다 끝나고 나서 왜 돈 안 줬어 그랬더니 <laughs> 돈 가지고 나왔는데 와이프가 경황이 없어서 못 줬다고 미안하다고.
네. 아, 현금은 뽑아왔는데 얼마 뽑아왔답니까?
예, 예. <laughs> 한 300만 원 가져왔대. <laughs> 어쨌든 그래가지고 국회를 인천에서 출발하니까 시속 한 170km 달렸을 거예요. 신호위반 과속.
이야, 직접 운전하셨어요? 아니면은 수행?
아니요, 제가 수행 그때 이제 저녁에 이제 들어오니까 그 국회 도착한 게 11시 한 45분?
예. 몇 시에 도착하셨습니까? 그래서 빨리 오셨다.
예, 그 과속하고 신호 많이 위반했는데 딱지가 아직 안 날라오는 게 좀 신기한데. <laughs> 예, 와가지고 예, 국회 오니까 우리 의원님들이 앞쪽은 못 들어간다, 뒤로 돌아라.
오긴 올 거예요. <laughs> 어디로 넘어가셨어요? 자, 이제. 예.
계속 전화가 가르쳐줘가지고 이 뒤쪽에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이쪽에 이제 유치원이 있습니다.
아, 아, 아하.
그 어린이 유치원. 그러니까 유치원 그 이제 그쪽에 담이 생각보다 높더라고요. 문진석 의원을 만나가지고 작전을 짜서 문진석 저쪽으로 놓고 나 이쪽으로 놓고.
예. 문진석 의원이 보낸 영상이 있어요, 영상.
예? 어? 그래요?
예, 그쪽은 찍었어요.
거기 제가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
저쪽 걸어가시는 거 아닙니까, 혹시? 저 영상이?
저건 저 들어왔을 때고요. 저기는 2차로 넘는 데예요. 저기예요.
흥분하신 것 같은데.
예.
그때 이 영상을 처음 보신 것 같나 봐요.
처음 봤네요. 저기에 문진석 의원 보좌관이 등을 밟고 올라가라고 등을 대주고 제가 이제 저기 밟아 올라가세요. 제가 그때 몰랐는데 문진석 의원 등을 밟고 3층에 그 여직원들이 창문을 열어줘서 손만 뻗치세요. 그럼 끌어올릴게요.
3층으로 올라갔었어요?
그러니까 2층으로 올라가고 3층 그 유리창 너머로 들어갔죠.
아, 유리창, 오, 담 넘어간 게 아니네.
그러니까 아니 담을 두 번 넘고
본청 들어가실 때
아, 본청
들어가실 때
본청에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저기 올라가는데 저기서 그 문진석 의원 보좌관 등을 밟고 손을 뻗치니까 여직원들 3명이 제 팔을 끌어서 올린 거예요.
들어가실 때, 이야,
그때 근데 그 전에
예. 아, 그래서, 아, 저 창문으로 올라가셨구나.
저 같은데 <laughs> 하여튼 간에
돼가지고
3층은 아니고 2층.
예, 2층인가 이거가 계단 올라가서 또 예, 본층의 뒤쪽으로 예 끌어서
본층으로 못 들어가니까 뒤쪽에서 사람들이 손을 끌어가지고 끌어올려서 2층으로 들어가신 거예요?
그렇죠, 그렇죠. 그때 이제 계엄군이 그때 이제 담 넘어 들어가고 그 직전에 헬기 2대가 내리고 3대째 내리고 있는데 제가 그냥 뛰어가는데 계엄군하고 딱 만났어요.
아,
특공대하고.
그래서 뭐라 그러셨어요?
그래서 같이 뛰었죠. 근데 <laughs> 아니 같이 뛰었는데 그 친구들이 예, 그 저기 그 면회실 본관 뒷문으로 막 뛰어갔는데 그 바리케이드 쳐놓고 못 들어가잖아.
<laughs> 같은 방향으로? 예.
계엄군이 오른쪽으로 또 뛰더라고. 그래서 저는 그러고 가면 안 되는 건데 <laughs> 걔들 막 뛰어갔다가 다시 오는 거예요.
나는 왼쪽으로.
저도 물어봤어요. 그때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. 저도. 아, 어디로 가면 돼요? 그랬더니 계엄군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지금도 생생해요. 아니 저희도 몰라요 그러더라고요.
아, 이게 그러니까 계엄군도 의원님들 모르고 그냥 의원님은 계엄군이니까 일단 뛰었어.
몰랐죠. 예. 예. 뛰었어. 같이 뛰었어요.
같이 뛰었어.
그거 또 다시 돌아와.
<laughs> 같이 뛰었는데 계엄군들이 절로 뛰었어.
그 어디로 가는 거예요? 했더니 예.
그래서 의원님은 의원님 아닌 척하면서
예. 모자도 쓰고 눈비가 왔거든. 눈비 오니까
계엄군들한테 아, 어디로 가냐고, 나도 들어가야 된다고 이런 계엄 <laughs> 우리도 몰라요.
예, 그래. 어디로 가요? 그랬더니 우리도 몰라요. 막 성질 내더라고. 우리도 몰라요 하면서 갔다 갔다.
이게 진짜 코미디다.
<laughs> 그러니까 준비가 안 돼 있던 거예요.
<laughs>
그 사람들 제가 볼 때는.
국회의원들 잡으러 왔는데 <laughs>
잡으러 왔는데 <laughs> 바로 두고
앞에 바로 두고
국회의원하고 같이 뛰어.
같이 뛰었어요.
<laughs>
어디로 가냐니까 자기들도 모른대. 문이 어디에 열려 있는지 모른대요. 그러다가
아니 또 계엄군한테 그걸 물어볼 생각을 하셨어요.
저도 약간 이상했어요. 그때 <laughs> 급하니까 들어가야 되니까 본회의장으로.
<laughs> 들어가야 되니까.
<laughs> 예.
아, 계엄군을 알지 몰라.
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 본청 정현관 뒷현관을 보좌진 당직자들이 바리케이트를 쌓아서 못 들어오게
예.
맞습니다.
그래서 이제
막았다고 그러더라고.
네.
2층 창문을 크게 열었는 문진석 부장이 여는데 다 잠겨 있는데 그 절망 상태에 있는데 갑자기 열리는 거 하나가 근데 나중에 보니까
바리케이트. 맞아. 네.
의원님 저 이게 제일 웃겨.
원내대표 행정실 여직원들.
이때까지 들은 것 중에.
<laughs> 우리도 몰라요.
우리도 몰라요.
막 그런 성질 내면서 총 들고.
아니 국회의원들 지금 전시하러 하고 계엄군들이 왔는데 국회의원이 어디로 가야 합니까?
<laughs>
<laughs> 계엄군 우리도 몰라요.
우리도 몰라요.
서로 의논한 거 아니야, 의논.
<laughs>
정보 교환한 거 아니야.
그 친구들은 하여튼 오른쪽 저쪽 그 돌아서 그 길이 없어요. 그 출입구도 없고 모르니까 뛰어가고 저희는 원내 행정실 여직원들이 이제 문을 열고 우리 민주당 직원들이죠.
예.
나중에 보니까 나중에 제가 스타벅스 커피 보냈어요. 고마워서.
그쪽이 아마 원내 저 사무총장실, 원내 행정실 이쪽인가 보다.
예, 예, 그쪽인가 봐요.
예, 예. 본청 쪽에 가까워.
여직원들 너무 생명의 은인 같아서. <laughs>
아, 의원님 이거는 코미디 대본으로 쓰면은 이런 일이 어딨어 할 대본이에요 이게.
예. 아 그래요? <laughs> 아 그래서 하여튼 겨우겨우 들어가서 본회의장에 <laughs> 우리 보좌관 비서관이 한 사람 기다리고 있었어요.
재밌네. 네, 네.
아 이게 진짜. 자, 그래서 들어가신 시간이 몇 시쯤 됐습니까?
제가 12시 10분쯤 들어갔습니다.
아, 그래도 투표를 하셨네 가지고
예. 아 했죠. 투표하고 나서 해제 안 돼가지고 또 되게 걱정 많이 하고 그래 그 순간들입니다.
밖에 나가서 계엄군한테 물어보지 그러셨어요.
<laughs>
<laughs> 야 언제 하냐.
<laughs> 우리도 몰라요 또 그래. <laughs>
그러니까 걔들은 그때 둔치로 약간 후퇴는 했는데 철수는 안 하고
예.
아.
그 순간들이었죠. <laughs>
그러니까 헬리콥터가 막 뜨고 내리고 계엄군들이 몰려오고는 다 보셨네요.
예, 그 순간 전 들어갔고 다 봤죠.
네.
동시에 뛰었으니까요. 우리 보좌관이 한 번은 단놈 다 꼬꾸라지니까 죽는 줄 알았고 근데 툭툭 털고 일어나더니 막 달리더래. 근데 나중에 경호랑 같이. <laughs> 아니 왜 저러지? <laughs>
뒤에서 보좌관이 봤더니 <laughs> 처음에 담론다가 떨어져가지고 잘못 떨어져가지고 죽었나?
예. 떨어져가지고 죽는 줄 알았는데 툭툭 털고 일어나더니 뛰는데 계엄군하고 같이 뛰는 거야.
<laughs> 죽었나?
<laughs>
그래서 왜 저러나?
예, 왜 저러나? 그 사진 좀 찍지 그랬더니
그러니까 그 사진을 찍었어야지.
그 맞아요. 그래서 제가 뭐라 했더니 아유 그 정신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.
CCTV 찍기 있지 않을까요?
아니 그거
그래서 현장 점검 확인하러 갔었어요 나중에.
어어어.
근데 그 CCTV가 없고
없어 사각지대.
사각지대.
현장 사진만.
아이고. 예.
예, 아니
아깝다 이거.
아깝네 진짜.
보좌관의 뒤에서 우리 의원님 왜 이러시나 <laughs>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.
맞아요. 완전 대박인데.
그게 완전 대박인데. <laughs> 자, 아니, 자, 아 너무 웃기다 이거. <laughs> 계엄군과 같이. 아니 계엄군이 헬기에서 내려가지고 헬기도 보셨고 그리고 헬기에서 내리는 계엄군들이 막 뛰는 걸 보고 같이 뛰었는데
네. 다 봤죠. 예, 뛰고 같이 뛴 거예요. 같이 본관으로 <laughs> 본회의장으로 <laughs> 목표는 같았습니다.
총 들고 뛰었을 거 아니에요.
예, 총 겨누고 뛰죠. 그 친구들.
그러니까요. 총 들고 뛰는데 같이 뛰다가 다른 방향으로 갔어.
예, 예, 같이, 예, 예, 다시 돌아와.
다시 돌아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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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가요?
그래서 물어봤어. 어디로 가야 돼요?
어디? 아, 우리도 몰라요. 그랬더니. <laughs>
<laughs> 나 진짜. <laughs> 자.